잡초가 무성한 이곳은 평촌터미널 부지입니다. 평촌 신도시가 건설될 당시인 지난 1992년 1월 터미널 부지로 지정됐지만 이후 30년이 넘도록 현재처럼 공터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은 한 건설업체가 이곳에 40층 이상의 고층 오피스텔을 지으려 하고 있는데요. 뒤쪽으로 보이시는 아파트 주민들이 이 건축을 크게 반대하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주민들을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1기 신도시로 조성된 안양 평촌의 꿈마을 현대아파트. 이 아파트의 높이는 15층 정도인데 바로 건너편 평촌터미널 부지의 한 건설업체가 45층에서 49층의 오피스텔 4개 동을 신축할 예정입니다. 입주민들은 아파트보다 3배 이상 높은 건물이 들어서면 일조권과 조망권 등을 해치게 된다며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절대 반대지. 나는 진짜요. 우리는 목숨 걸고 할 거요. 아이, 너무 안 좋지요. 일조권이 우선 해가 안 들잖아요. 또 겨울 되면 너무 춥고 바람도 안 들어오고 또 앞에 전망이 딱 막히잖아요.
입주민들은 고층 건물이 병풍을 치게 되면 사계절 내내 해를 보지 못하는 상황이 빚어지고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도 볼 수 없게 모두 가려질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나쁘죠. 해가 안 들어오고 도로가 첫째, 겨울에 눈이 많이 오고 얼음이 있는데 시장도 못 가고 우리 노인들 나가지도 못하라고. 왜 추워서 나오지도 못하죠. 해가 없으면.
옆에 있는 다른 아파트 주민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촌터미널 부지를 마주보고 있다는 한 주민은 45층 이상 고층 건물이 들어서면 10층 정도의 아파트 단지는 밀폐될 게 뻔하다며 반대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날벼락을 맞은 기분인데요. 도감도를 보니까 진짜 한심하더라고요. 그 49층이란 건 이제 완전히 우리를 밀폐를 시키는 거예요. 아닌 게 아니라 뭐 어떤 흑암에 가두는 그런 기분을 들었습니다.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주변이라 가뜩이나 교통난이 심한데 45층 이상의 4개 동이 들어서면 도로엔 차량이 멈춰설 것이라는 우려도 나타냈습니다.
뭐 공해라든지 교통 유발이라든지, 예? 이런 거는 또 공장이 서는 것보다도 더 막대한 피해가 있지요.
회사들이 많이 생기면서 이 도로가 굉장히 지금 복잡하거든요. 아침에는 대란이에요. 한 번에 신호를 받을 수도 없고요. 한 서너 번을 거쳐야 신호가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지금 혼잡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여기 49층이 들어서서 그 많은 세대가 들어선다면 불보듯 뻔하게 교통 지옥이 될 것 같습니다.
평촌터미널 부지 개발을 반대하는 귀인동 공동비상대책위원회는 평촌 신도시 추진 당시부터 공공부지였던 만큼 시민에게 돌려줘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시민들의 공공부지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시민들의 품으로 돌려줘야 될 부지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결국 이 공공부지가 민간인 오피스텔 부지로 매각된 거에 대해서 시민들은 많이 공분하고 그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기 위해서 우리들은 반대하고 있는 겁니다.
소송을 위한 시민 고발단도 준비 중입니다. 터미널 대체 부지를 마련하지 않은 채 민간업체에 매각한 부분을 따져 개발을 막겠다는 입장입니다.
대체 부지 마련 없이 민간 건설사의 오피스텔 부지로 매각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안양시의 잘못된 부분을 반대하기 위해서 비상대책위에 구성되어 있고, 시민 고발단을 준비해서 고발 준비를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는 경기도 주민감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안양시 공동위원회에서 도시계획과 건축 부분을 함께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평촌터미널 부지 개발에 대한 지역 주민의 입장은 단호합니다. 이제 마지막 소송전으로 건축을 막는 데 모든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